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스입니다. 아, 오늘은 한 강사님이 굉장히 장문의 기, 글을 올려주셨어요. 고민이라고. 아, 교습소를 해야 될지 아니면 이제 강사로 또 다른 자리를 알아봐야 될지 그렇게 고민하는 아주 새내기 젊은 그런 강사님의 글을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원래 교습소라고 하는 건 일 인 그 독자적으로 운영을 해야 하는 게 원칙인데 어, 사실 법적으로도 처벌도 받고 벌금도 내잖아요. 근데 그 원장님이 아마 좀 암암리에 수년간 그렇게 이 강사님을 고용하시고 거기다가 또 원어민 선생님까지 주 이렇게 뭐 이 회, 삼 회 이제 요 정도로 고용해서 어, 운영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이 강사님이 처음에는 한 초봉 백이십부터 출발을 해서 이제 고등학생도 늘어나고 인원이 더 늘어나고 하면서 백팔십, 어, 이백오십까지 이렇게 받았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원장님께서 약속하시기를 어, 조금 더 학생들이 늘어나면 내가 삼백까지 이렇게 더 맞춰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이 코로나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학생들이 복귀를 하지 않잖아요. 더군다나 이제 어린 학생일수록 아직도 저희 교습소도 복귀하지 않은 학생들이 많거든요. 저학년들은. 뭐 그 외 고학년이나 중학생들은 거의 다 복귀를 합니다. 그런데 이 교습소에서 이제 어린 아이들도 초중고 대상으로 운영을 했는데 복귀하지 않다 보니까 원장님께서 그 강사님께 중고, 어, 사직처럼 그만두기를 이제 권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시면서 어, 삼 년 이상 그쪽에서 함께 일을 했는데 퇴직금 쪽으로 십만 원을 에, 넣어서 주면서 그렇게 좀 앓는 소리? 소위 말해서 앓는 소리를 하더래요. 어, 교습소에 살 교재 돈도 없다. 어, 그래도 그동안 이렇게 자-, 내가 아름, 음, 잘 챙겨줬으니까, 아, 좀 다른 쪽에 알아보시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젊은 선생님도 강사님도 고민이 컸겠죠. 이제 간접적인 우리가 경험을, 경험을 해도 좀 여러 가지 사유로 교습소를 운영할지 공부방을 운영할지 그런 고민이 있을 텐데 직접적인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제 또 다른 내가 강사라는 그런 위치에 간들 이러한 변수가 생겼을 때 언제든지 나는, 어, 나가라면 나가고 뭐 고용하지 않으면 통보를 받는 입장에서 내가 설 것이냐, 아니면 한번 좀 도전해봐서 교습소든 아니면 공부방이든 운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제 아무래도 학원은, 어, 초기 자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에 비해서 공부방이나 교습소는 사실 그닥 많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강사님께서 이제 교습소를 알아보려고 하던 찰나에 주위 분들이 반대가 너무 심했던 거예요. 뭐 진짜 삼촌까지 부모님은 말할 것도 없고 이 시기에 무슨 어? 자영업이냐, 어? 돈 까먹으면 어떻게 하냐 라는 것부터 해서 되게 이제 몇 날 며칠 고민스러웠고, 가뜩이나 그렇게 짧지 않은 기간 동안 함께 일한 원장님께 그런 대우를 받고 그런 처우를 받고 퇴직을 하게 된 거잖아요. 일단 그것부터도 본인이 아마 되게 상처가 됐을 것 같아요. 그런데 추스리면서 이제 새로운 모색을 하신 거죠, 이 강사님은. 아, 코로나는 어쨌든 지나간다 하더라도 또 다른 변수에 이 강사님은 어, 내가 구직 광고를 끊임없이 노크해야 되지 않나 그런 고민을 계속 하셨던 거죠. 제가 이제 그분하고 유선, 유선 통화를 하는데 너무 속이 상한 거예요. 작지도 않은 그렇게 삼 년 이상의 그런 그 기간 동안 정말 동고동락한 거잖아요. 그런데 어떤 식으로 계약서를 썼냐 그랬더니 이제 퇴직할 시에는 퇴직금조를 별도로 요구하지 않겠다는, 그렇게 썼을지라도 저의 생각은 아마 이게 엄밀히 따지면 노동법에 사실은 걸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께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이제 교습소에는 엄밀히 따지면 어, 누군가를 고용해서 또 다른 티칭을 하고 수익을 창출을 해내는 그런 게, 그런 시스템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서-, 강사님이 이제 더 안 좋은 마음으로 먹을 수도 있지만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일차원적으로 제가 어, 아는 한도 내에서 제가 조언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어, 개인적으로 저는 교습소를 좀 추천드렸어요. 예, 언제 또 다른 더 크나큰 변수에 들이닥쳤을 때, 아, 미안해요 선생님, 제가 운영하기가 힘들어서 다른 학원에 한번 알아보시는 게, 또는 개인 과외로 뛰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누군가의 처분을 받는 위치라면 뭐 아직 나이도 젊고 한데 그래도 그 정도의 도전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그렇게 조언을 해드렸습니다. 나의 의지와 내가 확고한 어떤 그런 그 자기만의 나는 어, 이렇게 내가 승부수를 던질 수 있을 것 같아 뭐 프랜차이즈를 끼시든 아니면 독자적으로 운영하시든 그러한 내가 왜 해야 하는지 why를 먼저 찾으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how는 두 번째입니다. 내가 왜 창업을 해야 되는지, 내가 왜 이것을 해야 되는지, 내가 왜 강사직을 더 이상 녹화하지 말아야 되는지 끊임없이 why라는 거에 한번 봉착하셔서 어, 좀 순번을 나누다 보면 정말 내가 창업을 하는 게 맞다, 아니다, 나는 조금 더 그냥 강사로 트레이닝 하다가 이것저것 뭐 산전수전도 겪고 경험치도 늘리고 이런 아마 본인만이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그 선생님은 너무 좀 차리고 싶어 하는데 부모님과 더불어서 주위 분들의 반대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제 저에게 용기 내어 장문의 글을 쓴다는 어, 그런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여하튼 이러한 상황 가운데 제가 그 세미나를 좀 일 차, 이 차 했잖아요. 음, 근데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스펙이 저보다 너무 출중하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출중해서 첫 번째는 놀랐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저보다 더 뛰어난 원장님들도 오셔서 그 세미나를 듣는다는 거. 그래서 제가 아니 당신은 선수인데 왜 오셨습니까? 라고 제가 질문을 했어요. 근데 그 원장님은 되게 선수세요. 아무튼 예, 되게 이렇게 특목고 쪽으로 이렇게 집중해서 보내시는 그런 선생님이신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위치가 지리적으로 좀 많이 받으면 안 되는 그런 환경인 것 같아요. 학생들은 되게 많은데 교육비를 좀 많이 차등화시켜서 저렴하게 받다 보니까 예, 그 와중에 열심을 한 거죠. 열심과 노력과 정성으로 또 그렇게 특목고 쪽으로 보내는 그런 원장님의 노하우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뭐, 어, 전반적인 교육비는 되게 좀 약하게 받다 보니까 어, 궁금했다고, 제니쌤의 그 코치 수업이 궁금해서 참관을 하게 됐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이 계셨고요. 또 다른 한 분은 되게 젊으신 그런 새내기 예비 원장님이세요. 사실은 근데 그분이 이제 그 되게 특이한 컨셉을 잡고 교습소를 운영하고자 하는 그 대상체가 딱 유치원생인 거예요. 초등학생도 아닌 유치원생. 그래서 저는 그게 과연 돈이 될까? 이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미 그분은 선수세요, 사실은. 그 한 서른 살 정도밖에 안 된 것 같더라고요, 그분이. 근데 나이도 어린데 되게 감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의 컨셉은 뭐냐면 뮤지컬 영어를 그렇게 전문적으로 어, 해서 그 파닉스 단계부터 해갖고 굉장히 그 얼굴에 그 나이에 맞는 컨셉으로 프로그램을 짜갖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생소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젊은 세대다 보니까 어, 우리 그런 우리 세대들이 볼 수 없는 안목까지도 사실 저는 볼 수 있는 눈이 있다고 제가 좀 격려를 해드렸어요. 저는 감히 상상도 생각도 아예 못했거든요. 근데 그분은 이제 딱 축소해서 그 유치부만, 유치부분만. 근데 어, 아마 제가 그때 말씀하시기를 일 인당 유치부인데 조금 되게 이렇게 퀄리티 있는 수업을 하면서 또 부모님의 수준도 받쳐줘서 일 인 그 교육비를 한 사십만 원 정도 받고 어, 지금 한 수입이 월 한 육백 정도 이상 되는데 그 강사님, 그 예비 원장님의 꿈은 월 이천 정도 그런 수익 구조를 만드는 게 자기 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그렇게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내가 잘하는 걸로, 저는 선생님들께 뭐 초중고를 다 하세요, 아니요 그냥 초중만 하세요, 이런 거는 없어요. 근데 이제 타진을 해보고 진단을 해보면 본인이, 선생님이 내가, 나는 어디에 자신 있어, 이 분야는 나는 자신이 있어, 난 초등이 자신 있어, 아니 나는 중고등부, 아니 나는 고등부만 자신 있어. 그렇게 조금 쪼개서 내가 잘할 수 있고 이제 어, 힘이 되는 그런 학년 레벨이 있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잘할 수 있는 영역에 어, 먼저는 선택을 하시고 또 왜 해야 되는지 why가 정립이 되면 그때는 노력과 열심과 정성을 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이제 방향을 먼저 항상 잡으시고요. 그 비단 그 강사님만의 혼자만의 고민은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코로나가 좀 안정될까 싶은 분위기였는데 다시 또 방학이 재연장 개학이 좀 늘어날 것 같습니다. 많이 아쉽고 안타깝고 속상하고 우울합니다. 자, 그럴수록 뭐 그런 문구 있잖아요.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도 감사. 네, 내일은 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